아빠 때문에 저 우리 집이 달라진다고 막
그래요. 지금도 그러고만 뭐.
아저씨 저쪽 잘했어. 그게 벌써 이십오 년 전 얘기야.
바퀴 왔어요? 바퀴.
안 왔어.
안 왔어요? 아직도요?
음, 이주 걸린대.
안 왔어. 야, 그 바퀴 때문에 짜증난다, 야, 진짜.
너 왜 이들만 오면 얘기하냐?
싸구려 시켜갖고 국산 한번 시킬 것인지.
왜 시훈아 이거 왜 먹다 말아? 어? 고기 그만이야? 입맛이 없다고?
갑자기 뭔 입맛이 없어.
갑자기? 알겠어. 그럼 그만 먹을 거야? 어? 그건 아니고?
젓가락 위험해.
어쩌라는겨?
갑자기 뭐 입맛이 없어.
갑자기 그럼 어떡해?
안 나와야지. 나 얼굴 초상권 진짜.
나 여기 와서 먹은 게 몇 개인데 지금 만나게
어? 아니 누나.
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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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오네 지금. 안 뜨거. 나다이 정도
튼튼이 드셔 엄니.
엄마!
이쁘고. 이뻐 엄마야 머리 스타일.
복구만 진짜 이쁘네.
멋있어. 자연스럽구만 멋 스타일.
음 카리스마 있어.
이뻐요.
음.
처음이라 어색하지 뭐.
염색하지 마, 진짜 하지 마. 얼마나 이뻐. 문씨 집안에 이렇게 저 미인 있는 거 처음 알았네요.
뭔데?
애기는 접시 없어도 되잖아. 접시 있어야 되고.
이거 누나랑 같이 쓰면 안 돼. 여기다 해, 그러면 여기다. 너 입맛 없어? 없다며.
형수야, 버섯 좀 많이 주라.
네, 버섯 이제 하고 있어요.
음.
어?
소스 많이 먹어.
네.
잘라줘? 아빠 가위.
고기보다 버섯이 더 맛있어.
아빠 가위.
원래 버섯이 사람 몸에 무조건 좋은 거야.
너 언니한테 막 매일 먹어 막.
우리 버섯이 자연산이 아니기 때문에.
네가 잘라달라며.
저 버섯 여기다 뭐 파는데? 좀 빼야 될 것 같은데?
언니 일로 오요.
아이고.
오빠 바닥 보신다고.
그냥 새까맣게 타버리네.
바삭 못 마셔.